안녕하세요. 리뷰원의 장현정입니다. 홈씨어터의 완성은 무엇일까요? 화질 좋은 프로젝터? 입체적인 사운드 시스템? 제 생각은 조금 다른데요. 바로 프로젝터 스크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무리 고급 장비로 세팅을 해도 스크린이 마땅치 않다면 다 소용없기 때문이죠. 그럼 이번 시간엔 손쉬운 설치에 뛰어난 화질을 보여주는 빔 프로젝터 스크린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국내 스크린 원단을 해외로 수출할 정도로 세계적으로 기술을 인정받은 윤씨네의 제품인데요. 국내에서보다 해외에서 더 유명한 스크린 회사 윤씨네 액자형 스크린 SAFH입니다. 흔히 빔 프로젝터 스크린 하면 롤 스크린을 떠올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홈씨어터 환경을 구축하려면 액자형 스크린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구조의 롤 스크린이나 휴대형 스크린의 단점은 아무래도 평활성에 있습니다. 윤씨네 SAFH는 그런 면에서 이상적인 스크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상하 좌우 사방으로 골고루 스크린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편편한 화면을 구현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벽에 걸어놓으니 수평을 잡기도 수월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장점에도 불구하고 사용자들이 걱정하는 것이 하나 있죠. 바로 설치에 대한 고민인데요. 윤씨네 SA-FH 액자형 스크린은 일반 사용자들도 쉽게 설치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가로바가 분리되는 형식이어서 아파트나 고층 빌딩에 운반할 때도 엘리베이터를 통해 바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운송비도 줄일 수 있고 구매와 동시에 바로 설치가 가능하죠. 그러면 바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프레임과 연결 부속품을 배치합니다. 그리고 위아래 가로바를 연결합니다. 재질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 튼튼하면서도 가볍습니다. 그리고 모서리를 연결하기 전 스크린을 장착할 핀을 수량에 맞게 끼워주고 못에 걸을 수 있는 고리도 장착해줍니다. 다음으로 모서리를 단단하게 연결해 액자틀을 완성시킵니다. 액자틀이 완성되면 스크린 원단을 펼쳐 위치를 잡고 텐션바를 가로와 세로에 모두 끼워 넣습니다. 텐션바를 놓고 스크린 원단이 사방으로 고루 평평해지도록 화살표 구멍에 맞게 핀을 끼워줍니다. 스크린 장착이 완료되면 액자틀을 세워 중간 지지대를 끼워주면 액자 스크린이 완성됩니다. 이제 원하는 위치에 액자처럼 스크린을 걸어주기만 하면 나만의 영화관이 완성되는 것이죠. 스크린 액자의 틀은 내구성이 뛰어난 것은 물론 고급스러운 벨벳으로 처리해 빛 반사를 억제하고 있는데요.
보다 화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쓴 제조사의 꼼꼼함도 칭찬할 만합니다. 여기 또 한 가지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 윤씨네에서 제작했다는 것인데요. 단순히 거치에만 신경 쓴 제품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제품은 이미 국내 스크린 분야에서는 최고 수준에 오른 윤씨네의 기술력이 적용된 스크린입니다. 스크린 원단에서는 이미 검증이 끝났다고 봐도 되는 것인데요. CineVision3 원단을 적용해 1.3 gain의 밝기는 물론 160도의 우수한 시야각에 뛰어난 색상 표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영상과학협회 ISF에서 인증을 받은 원단이라고 하니 더욱 신뢰감이 느껴지는군요. 프로젝터를 구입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영화나 TV 그리고 게임을 큰 화면에서 즐기기 위해서가 아닐까 하는데요. 하지만 화면만 키우고 화질이 좋지 않다면 제대로 영상을 즐기고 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럴 때 투자 대비 가장 큰 화질의 향상을 가져올 수 있는 것이 바로 스크린입니다. 오늘 살펴본 윤씨네 SA-FH 액자형 스크린이라면 여러분의 홈시네마를 완성시켜주는 마지막 열쇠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리뷰온의 장현정이었습니다.